또 같이 잠을 자야 되고 같이 샤워를 해야 되는 사이예요.
어, 잠깐 김대리 나 먼저 퇴근할게.
아, 아, 예, 부장님. <laughs> 들어가시죠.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가면을 왜 가요?
왜 가요? 같이 해야지.
택배 수고하셨습니다.
와, 누구시죠?
와! 오늘의 발송인 되시는 디크런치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예, 제가 제대로 찾아왔네요. 오늘 디크런치 팬분들을 위한 어, 역조공 선물 이벤트 특급 배송을 하러 제가 이 자리에 왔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부부 크런치! 안녕하십니까, 디크런치입니다.
예.
저희가 오늘 산 선생님을 위해서 준비를
아!
저희 앨범 저희가 안에 편지도 적었습니다.
아, 진짜? 아홉 명이서 다 같이 회사를 옮긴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네, 덕분에 이번에 이렇게 앨범 나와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음.
시작을 했으면 끝도 같이 해주는.
야. 근데 거기서 누가 제일 말 안 들었어요?
와, 와, 우리 시선, 시선 진짜 딱 좋아.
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그냥 하고?
아, 근데 그 아홉 명이고 남자다 보니까 의견 충돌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아, 그건 거짓말이죠.
아, 네.
없다고 하면 거짓말.
싸우면 한 어디까지 싸워요? 야, 그건 좀 아니잖아. 뭐, 뭐? 새끼? 야, 새끼, 새, 지금 욕했냐? 뭐 이 정도로 가는, 야, 감정적으로 가요? 어떻게 가요?
아니요, 저희는 약간 곧 다시 바로 숙소 가면 봐야 되는 사이잖아요.
그죠?
그 관계가 주는 압박감이란 게 있어요. 내가 지금 얘한테 소리를 확 질러도 좀 있으면 또 같이 잠을 자야 되고 같이 샤워를 해야 되는 사이예요.
어, 잠깐 많이 이상하잖아요.
같이 샤워를 한다니.
그러니까 그 정도로 가까운 사이기 때문에 네, 그런
저희끼리 얘기한 게 주먹은 들어도 되죠. 얼굴 빼고.
얼굴 빼고 다 때려라.
활동은 해야 되니까.
사실 때린 적은 한 번도 없고 지금까지.
이번에 곡을 새로 준비해서 나왔을 텐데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이번 곡 피에로는요, 이제 내가 아닌 덮여진 가면을 이제 벗어 던지고 이제 새로 진정한 자기 자신을 찾아가자는 메시지가 담긴 곡입니다.
세상에. 모든 사람들이 사회적 요구에 맞춰가지고 자기 모습이 아닌 가면을 쓰기도 하잖아요.
맞아요.
우리 김대리 나 먼저 퇴근할게.
아, 아, 예, 부장님. <laughs> 들어가시죠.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가면을 왜 가요?
왜 가요? 같이 해야지. 네, 이건데.
이제 일 년 만에 나오는 앨범인데 또 목표가 있고 없고가 이게 다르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이번 활동으로 저희의 믿음을 드리고자 하는 게 목표였던 것 같아요. 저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팬들께 너무 고마워가지고.
맞아요. Fans are everything.
네, 맞아요, 맞아요.
아홉 명이잖아요.
네.
현자 돌림이 되게 많아요.
아,
근데 서로 너무 헷갈리지 않아요, 근데?
형, 휴지 좀 갖다 주세요.
하면 네 명이 와요.
어? 어? 휴지?
그래서 전 지금이라도 네 명을 오.
뭐 쓰고 싶은 이름이 뭐가 있어요?
안 어울리긴 하는데 뭔데?
연우라는 예명이었었는데.
현우니까 근데
그게 뭐야?
맞죠? 아니 그러니까 너무 너무 의미가 없는 거야. 그냥 밑도 끝도 없이 그냥 그러니까.
아니,
야, 그게 뭐야?
아니 그게
아예 다른 거 하든가.
다른 데는 이유가 있어.
다른 거 할 그 의향도 있었어요.
아, 그래도 막 칼군무 영상으로 정말 폭발적인 조회수를 하고 있는 게 있는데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좀 보여주실 수 있, 있으신가요?
아,
예! 빼지 않는 디크런치!
더는 내게 없어 I'm done. Do it like a be a
오! 자, 그럼 오늘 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이 뭐죠?
저희가 항상 읽었던 책 네. 준비를 했는데요.
항상 읽어요?
네, 맞습니다.
지쳤거나 좋아하는 게 없거나라는 책인데요. 또 이제 마음에 와닿는 문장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또 적어놨어요.
음. 아.
팬분들께서 받으시면은 그 부분을 보고 저희가 이런 부분에서 감명을 받았다.
네.
네.
저거는 뭐예요?
에코보틀이고요.
또 텀블러에다가 예쁜데 마시면 또 기분이 좋지 않아요.
음.
디자인 측에서도 그렇고 이제 또 이 수익이 말라리아 치료에 대한 수익으로 이제 간다고 하니까 받으신 분들께서는 많은 이용.
아, 정말 좋은 선물이네요.
네.
그리고 해외에서 이걸 인정을 했대요.
아, 해외에서?
이제 저희가 인정하면 됩니다.
아, 그래요? 뭐, 왜 옥수수가 그려져 있지?
옥수수, 옥수수 플라스틱.
옥수수 플라스틱이라
맞아요.
그러면은 이 어, 모은 선물들을 정성스럽게 저희가 한번 포장을 해볼까요?
아, 네.
아, 여기도 옥수수가 있네요.
옥수수. 좀 정리 좀 하고 다녀.
선물을 받을 팬분이 계실 텐데 저, 저 카메라를 보고 혹시 영상 편지.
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거니까 이거 받고 또 지치거나 재밌는 게 없을 때?
어, 그죠, 맞죠.
네, 그럴 때 책 읽으시고 또 그리고 이 에코보틀도 많이 많이 사용해 주시고 또 폴라로이드 보시면서 힘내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책에 멤버들이 이제 수, 수필이라 해야 되나? 지필이라 해야 되나?
자필.
자필로 다 틀렸네요. 자필로 이제 편지도 썼어요. 그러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고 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 택배 산 익스프레스가 꼭 보증하겠습니다.
와우!
얼른 이 택배를 저는 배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저희가 대화를 하고 저는 특급 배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디크런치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산 익스프레스!
그 파손주의 부셔주세요 꼭. <laughs>